자, 이제 요거 할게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처음부터 다시 이제 보여드릴게요. 처음부터 다시. JHS. 네, 여기 안에 들어가서 폴더가 있는데, 네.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이게 없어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이 이렇게 꾸몄단 말이에요. 내 사이트를. 예를 들어서 어디 갔어? 저 JHS 올리 이렇게 잘 꾸몄어요. 근데 여러분이 집에 가서 이걸 좀 바꾸고 싶어요. 여기서 뭔가 블로그에다가 블로그입니다라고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디에서 작업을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이거를 뭐 USB로 복사를 해가지 않았다면은 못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제가 집에 가요. 집에 가서 어떤 그러니까 프로젝트 폴더를 열어요. 그럼 당연히 없겠죠, 여기에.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Repository를 들어갑니다. Repository 들어가요. 들어가서 여기 코드를 보시면은 코드 여기 보이시죠? 코드. 그러니까 repository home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뭐 settings가 있었고 여기 밑에서 이제 이거 누르면은 이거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러니까 repository home으로 가서 코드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download zip이 있어요. Download zip. 네, 요거를 딱 클릭해서 네, 그러면은 압축 파일이 나와요. 얘를 네, 압축 풀기를 해볼게요. 풀기를 해서 요거를 잘라내기 한 다음에 당연히 여기 들어가서 이제 폴더 새로 하나 만들게요. 폴더 이름은 상관없습니다. 들어가서 붙여넣기. 이게 뭔지 아시겠죠? 작업을 이어나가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우클릭 한 다음에 네, 코드로 열기. 여기서 블로그입니다. 잠깐만. 장희성 디자이너 블로그를 할게요. 디자이너, 웹 디자이너. 이렇게 바꿨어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면 당연히 인터넷에 반영이 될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그러면은 네, 어디 갔어? 네, 여기서 또 어떻게 하면 돼요? 또 add file 눌러서 upload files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번에는 여러분 어떤 파일만 올리면 될까요? 잠깐만요. 잠깐만. 마스터에 여기서 왜 폴더를 선택을 못하지? 여기다가 뒤에다가 슬래시 한 다음에 docs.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되네요. 네. 여기다가 하면 안 되고 요 docs 안에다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다가 해보겠습니다. 자, docs 들어가서 요것만 여기다가 이렇게, 그 다음에 commit 하신 다음에 여기서 control shift R, F5가 뭐냐면은 다시 읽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한번 인터넷 다운로드 이게 브라우저가 인터넷에서 그 웹문서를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하는 건데, 얘가 맨 처음에 한번 다운로드 하는데 두 번째부터는 다운로드를 안 해요. F5 키 눌러도. 그때 control shift R을 누르면은 얘가 새로 다 받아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이걸 바꿀 때예요. 요 R을 R2로 바꾸시면 됩니다. 엔터 치면은 바뀌었죠. 어쨌든 이 브라우저는 이게 살짝 바뀌면은 다른 문서인 줄 알고 다운로드를 받아요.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보세요.